제가 언젠가 공항까지 손님을 모셔다 드린 적이 있습니다. 멜본으로 이동하시는 길이었어요. 국내선이고 또 콴타스 항공이라 뭐 한 시간 정도 전에 공항에 도착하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출근 시간이니 여유 있게 출발했고 구글 맵으로 가장 빠른 길 선택했고 도착 예정 시간도 적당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큰 길로 어, 들어서면서부터 길이 막히더니 생각보다 정체가 심각했고 도착 예정 시간은 계속 늦어지는 겁니다. 아, 순간 아, 긴장되더라고요. 이러다가 비행기를 놓치는 것은 아닌가 서서히 걱정도 되고 어떻게든 빨리 가려고 이리저리 차선도 바꾸었지만 좀처럼 거리나 시간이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짜증도 나고 화가 나더군요. 미리 도착해서 체크인도 하고 또 여유 있게 커피도 마시려고 했는데 게다가 차가 이 정도로 막힐 줄은 생각하지 못했고 제 시간에 도착할 수는 있을까 운전하는 내내 마음 졸였지만 다행히 너무 늦지 않게 도착했고 주차도 순조로워 커피 마실 여유도 있었습니다. 나름 긴박했던 시간이지만 그래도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편안한 마음이었습니다. 다만 처음으로 sydney 교통체증이 이리 심한가 제대로 알게 되었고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왜 짜증나고 화가 났을까 반성하고 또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저는 어떤 성격의 사람 같습니까? 저는 온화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되고 싶지만 다혈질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주 화를 내는 건 아니지만 한번 화가 나면 불같이 화를 내는 욱하는 성격이라 가까이에 계신 분이 그러네요.
그래도 나이가 들고 신앙 안에서 욱하는 성격도 많이 주었습니다. 목회하면서 화낸 적은 한 번도 거의 없었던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화가 나더라도 화내지 못했지요. 선배 목사님들께서 늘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는 무조건 참아야 한다. 목사는 무조건 참아야 한다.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네 번째 열매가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 그러면서 이렇게 이 말씀을 읽으라고까지 하셨지요. 오래 참음. 그냥 오래 참음이 아니라 오래 참음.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오래 참음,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맺어지는 거룩한 성품입니다. 더욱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위대하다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오래 참는 게 쉽지 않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마음을 다스린다는 게 어려운 겁니다. 화난 마음을 다스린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 옛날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입니다. 누구나 화를 낼 수 있다. 그러나 적절한 상대에게 적절한 이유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방법과 적절한 정도로 화를 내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오래 참음은 무조건 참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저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할 수 없어 꾹 누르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지요. 이 분노라고 하는 감정 자체가 이상하거나 잘못된 것은 아니니까. 다만 적절하게 화내는 게 어려울 뿐이지요.
노하기를 더디하라 하셨지 전혀 화내지 말라는 말씀 아니지요. 외려 성급히 과하게 화내지 말고 차분히 적절하게 화를 내더라도 화를 제어하고 다스리라는 의미입니다. 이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다양하고 또 많은 감정들이 있습니다. 이를 흔히 희로애락이라 표현합니다. 기쁠 희, 성낼 로, 슬픔 애, 그리고 즐거울 라. 기쁘고 화나고 슬프고 즐거운 감정은 우리 인간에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모습인 거지요. 그러니까 화가 나고 화를 낸다는 건 정상적인 정서적 반응입니다. 그러니 무조건 화를 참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참는다고 화난 문제가 저절로 해결되나요? 시간이 지난다고 사라지나요? 외려 참다가 화병이라도 생기면 더 큰 문제가 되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이 화를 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화를 조절하지 못해 죄를 짓는 게 문제입니다. 화가 나더라도 화를 잘 제어하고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한 거지요. 여러분, 최근에 화를 내신 적 있으신가요? 왜 화가 났나요? 대부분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화가 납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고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하찮게 여기거나 무시할 때도 화가 나요. 더욱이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존중받지 못할 때, 무언가 손해보거나 피해를 봤다고 생각할 때, 말이 통하지 않을 때, 내 마음속 깊은 상처나 열등감 건드릴 때, 때로는 별것 아닌 일에도 화나고 때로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런 말도 있어요. 나는 분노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만큼 분을 내는 것은 우리 일상의 한 부분입니다. 화를 내는 감정은 죄가 아니다. 다만 화를 내다 보면 이 화를 잘 제어하지 못해 행동이나 말에서 실수하고 후회하고 때론 본의 아니게 이 화를 더 키우거나 상처를 주고 죄를 지을 수도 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사람마다 화가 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흔히 두 가지 경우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본능적인 화입니다. 뭔가 생각할 여지 없이 그냥 화가 나고 화를 내는 거죠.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분노입니다. 여러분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엠비티아이 검사. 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내향적이고 직관적, 사고적, 판단적 성격입니다. 그 해석을 읽어보면 저 같은 사람은 책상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책상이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습니다. 일을 마치거나 또 외출할 때면 반드시 책상을 정리정돈하고 나가야 마음이 편합니다. 외출하고 돌아와서 이제 옷을 갈아입을 때도 반드시 원래 있던 자리에 놓아야지 그냥 소파나 침대 또 서랍에 아무렇게나 던져 놓거나 쑤셔 넣는 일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지저분한 책상을 보거나 또 옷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 걸 보면 순간적으로 화가 납니다. 여러분, 이상한 나라 앨리스 이야기 잘 아시죠? 앨리스가 버섯을 먹고 이 목이 길어져 무성한 나뭇잎 사이로 쑥 그 목을 내밀었더니 갑자기 비둘기 한 마리가 날라와 성난 목소리로 소리치는 거예요. 이놈의 뱀! 앨리스는 뱀이 아니라고 반복하며 말했지만 비둘기는 더 화를 내면서 공격하는 걸 멈추지 않았죠. 아니야, 너는 뱀이야. 너는 분명 뱀이 맞아. 알고 보니 비둘기가 나무 위에 둥지를 틀고 알을 낳으면 이 뱀이 나타나 이 비둘기의 알을 몽땅 먹어치운 겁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동안 당한 게 너무 분했고 또 마침 목이 긴 앨리스를 보니 뱀이라 생각했고 본능적으로 화가 나서 공격한 것입니다. 이것이 본능적인 화라면 또 다른 화는 좀 더 흔하게 일어나면서 우리에게 더 큰 상처를 주는 그런 분노입니다. 그것은 곰곰이 마음에 두고 생각한 후에 내는 화입니다. 소위 생각하는 화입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가요. 그런데 두고두고 그 문제를 생각하고 떠올리면서 치밀어 오르는 분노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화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지나간 일은 하나둘씩 떠오르면서 상황은 더 나빠지고, 그러다 보니 도저히 화가 나, 화가 나는 마음 주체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지요. 결국 몸과 마음, 영이 아프거나 상하고 그러다 병이 나거나 오랫동안 쌓아놨던 걸 한순간에 폭발하기도 합니다. 이천칠 년 미국 버지니아 공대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악의 총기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었는데 안타까운 사실은 그 범인이 한인 일 점 오 세였다는 거지요. 더욱이 범행 동기가 오래된 분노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지속적으로 받은 상처로 인해 그 마음의 분노가 쌓이고 쌓이다 그만 폭발하면서 끔찍한 비극을 낳은 겁니다. 화는 화를 부른다. 화를 내고도 즐거워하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 후회하지요. 화를 내고 잠시 속이 시원할진 모르지만 외려 화낸 것 때문에 더 큰 분노와 갈등, 근심과 어려움, 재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더욱이 분노는 생명을 위협합니다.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마비 일으킬 위험이 두 배 이상 높고, 젊은 시절 화를 많이 낸 사람은 오십 대 사망률이 무려 다섯 배나 높다 합니다.
십팔 세기 영국에서 유명했던 의사 존 헌터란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분노와 심장병의 관계를 연구했고 그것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지었어요. 분노는 심장 혈관의 압박을 초래하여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다. 발표가 끝나자 주위에서 근거가 없다, 또 말도 안 된다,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지는 겁니다. 순간 화가 난 헌터는 소리를 높이며 반박하다 그 자리에 쓰러졌는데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답니다. 사망 원인은 극심한 분노가 심장 혈관을 압박하여 발생한 심장마비였답니다. 결국 그는 죽음으로 자신의 연구 결과를 증명한 셈이 되었지요. 그러니까 화는 화를 부른다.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화를 냅니다. 그런데 그 근본적인 이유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족되지 않은 기대감, 그리고 두려움 때문이란 거예요. 충족되지 않은 기대감, 그리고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낸다는 것이죠. 주로 기대한 만큼 되지 않을 때 화가 나고 거기에 두려움이 더해지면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열두 시에 친구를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친구와 열두 시에 만날 걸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삼십 분이 지나도 친구가 오지 않는 겁니다. 그것도 아무 연락 없이. 그러면 뭐 짜증도 나고 걱정도 되고 조금 화가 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사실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 두려움이 더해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처음에는 이 친구가 왜 늦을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혹시 나를 우습게 생각하는 건 아닌가? 나를 무시하나? 다른 사람과 약속도 매번 이렇게 늦을까? 늦으면서 그들에게도 아무 연락하지 않을까? 거기까지 생각하게 되면 어느 순간 화가 납니다. 왜냐? 내가 가치 없는 존재로 여겨지는 것 같고 그게 두려운 겁니다. 나는 중요한 존재가 아니구나. 나를 무시해. 내 시간이나 내 감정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화가 나고 분노가 쌓입니다. 그런데 만약 친구가 왔는데 이 머리에 붕대를 감고 나타난 겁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오는 길에 사고가 났어요. 사고도 수습해야 했고 또 간단한 응급처치도 받느라 늦었습니다. 그러면서 일찍 올 수도 있었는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라고 말한다면 대개 분노의 감정은 사라지고 새로운 다른 감정이 생기게 돼요. 화를 냈던 자신이 부끄럽기도 하고 또 미안한 마음도 들고 크게 다치지는 않았나 걱정스럽고 정말 괜찮을까 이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게 되지요. 친구를 향한 분노가 순간 걱정과 측은함으로 그 감정이 바뀐 겁니다. 화가 난다고 반드시 화를 내야 할까? 무조건 참는 것 정답은 아니고 무조건 화를 내는 것도 명답은 아닙니다. 더욱이 화나 분노의 감정은 얼마든지 다른 감정과 태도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요. 흔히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하지요. 생각이 바뀌면 감정도 바뀐다. 오히려 바꿀 수 없는 게 있다면 이미 일어난 과거 그리고 다른 사람일 겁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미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 역시 내 마음대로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에 비하면 나 자신이나 내 마음을 바꾸는 게 훨씬 수월하고 빠르지요. 그러니 화를 내서 과거나 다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차라리 내 생각을 바꾸고 내 마음을, 내 감정을 바꾸어 보자. 어떻게 생각과 또 감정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요? 어떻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적절히 차분하게 분노를 제어하고 다스릴 수 있을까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화가 난 마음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됩니다. 내버려 둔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곱씹는다고 풀리지 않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고 적절히 차분하게 분노를 제어하고 다스리기 위해 먼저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먼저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왜 화가 났나? 무엇이 문제인가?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잠시 타임 아웃 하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에게는 혼자 기도하는 시간이 타임 아웃입니다. 화난 마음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앞에서 왜 화가 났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물으며 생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거지요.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니까 오늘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생각도 마음도 우리의 모든 상황도 다 아시니까 능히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그러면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 화난 마음 또 그 상황 다시 보게 하시고 왜 화가 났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깨닫게 하세요. 내 안에 충족되지 못한 기대감, 두려움에 집착하거나 매여 있기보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깊이 나아가게 하신다 하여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분을 내어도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도록 우리 마음 다스려 주시고 화낸 사람과도 화해, 화평 이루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좀처럼 낯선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진 않습니다. 대부분 가족이거나 친구, 동료, 교우, 가까운 사람들, 또 함께 있는 사람들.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니 해가 지도록 속이 썩어라 마음고생, 몸고생 하지 말고 능히 우리를 도우실 주님께로 나아가자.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내 충족되지 않는 기대감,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우심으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바꾸시고 우리의 인생 선하고 아름답게 인도할 것이다. 그러니 그런 선하고 아름다우신 주님과 함께 오늘도 내일도 복된 날 하나님 나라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